그러면 31번 가봅시다. 경찰청장은 자, 결산보고서를 기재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되며 정부는 감사원의 검사를 거친 결산보고서를 다음 연도 5월 31일까지 국회에 제출해야 된다. 자, 요거는 뭐냐면 이제 결산입니다. 결산. 좀 전에 예산을 받고 요번엔 결산으로 가면, 결산은 뭐냐면 쓴 돈들을 모아가지고 잘 썼냐 못 썼냐를 보는 거죠. 우리나라에 요 결산을 하는 주체가 누구냐면 헌법에 감사원, 네가 해라 라고 딱 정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결산, 요 지문을 고른 이유는 결산도 받으려고, 예산만 보지 마시고, 예산은 1월 31일, 3월 31일, 5월 31일 요 구조로서 끝났고 이제 결산입니다. 그럼 결산은 예산이 편성된 걸 이제 썼죠. 썼으니까 다음 연도에 하는 거야. 그러니까 2023년에 쓴 돈은 2024년에 결산하는 거고, 2024년에 쓴 예산은 2025년에 결산을 하는 거예요. 1년 뒤에 하는 거야. 1년 뒤에. 자, 그럼 이 결산 들어가는데 이건 1년 뒤입니다. 항상. 1년 뒤에 결산 들어가는데 어떻게 하냐? 정부가 쓴 돈들이 있을 거면 이 결산의 핵심적인 주체는 누가 하냐? 감사원이 정부에 있지만 이건 별도로 너는 예산을 결산해라. 예산 결산을 담당해라. 특히 결산 담당해라. 라고 이렇게 직무감찰도 하지만은 회계검사도 하세요라고 헌법에 뭐가 있죠. 물론 국회도 합니다. 국회도. 결산의 주체는 둘 뿐입니다. 그럼 문제는 감사원이 그걸 하기 위해서 자료를 모아야 될 거 아니야. 누가 주느냐? 그 세부적으로 쓴 것들을 이 안에 있는 각 부처들이 제일 잘 알겠죠. 경찰청이 그러면 너네 예산 얼마를 어떻게 썼는지를 경찰청이 제일 잘 알 거 아니야. 그래서 경찰이면 경찰청 혹은 뭐 각 부서들이, 각 부들이 우리가 받은 돈 가지고 작년에 요렇게 요렇게 집행을 했습니다라는 걸 가지고 어떻게 하냐? 경찰청 예산 전체를 모아가지고 2월 말까지, 들어만 보세요. 2월 말까지 서류 보내고 영수증 첨부하고 해가지고 쭉 정리 작업을 합니다. 2월 말까지. 알겠죠? 요렇게 해서 회계적 정리 작업을 하는데 요거보다는 그럼 그렇게 정리 작업을 해주는 것들이 모여가지고 각 부서들이 경찰청은 어떻고 해수부는 어떻고 외교부는 어떻고 교육부는 어떻고 쭉 모으겠죠. 요렇게 모아놓은 예산들을 이제 어디로 두냐? 요거를 그대로 모아가지고 기재부에게다 줍니다. 기재부에다가. 그럼 기재부가 이걸 쫙 모아가지고 누구에게? 자, 우리 작년에 썼던 거 다 돈 영수증 다 모았다. 그럼 감사원 네가 잘 썼는지 한번 검사해봐 라고 토스해 주는 거야. 요게 언제냐? 4월 10일 정도까지 줍니다. 그럼 감사원은 받아가지고 이걸 쫙 검사해가지고 5월 20일까지 완성해서 다시 기재부에다가 요렇게 전체 감사 결과 보고서를 보내줘. 그러면 기재부는 기획재정부는 이걸 감사원의 결과 보고서를 모아가지고 받아가지고 5월 31일까지 이제 누구에게? 국회에다가 딱 전해주는 겁니다. 이 기재부는 형식적인 절차에 끝나는 거죠. 알았죠? 그래서 여기서 기억할 건 4월 10일, 5월 20일, 5월 31일. 요렇게 결산이 끝나. 그러니까 5월 30일이라는 날짜는 그날은 예산이 가기도 하고 결산이 오기도 하는 요런 날짜. 기재부 입장에서 봤을 때. 요 결산 날짜들도 외워두십시오. 그렇죠? 4월 10일, 5월 20일, 5월 31일. 5월 31일, 30말일. 자, 그래서 경찰청장은 결산 보고서를 기재부 장관에게 제출을 하죠. 그래서 정부는 감사원 검사를 거친 결산 보고서를 5월 31일까지 국회로 제출합니다. 맞는 문장입니다. 그럼 이걸 좀 더 풍부하게 좀 더 들어가 볼까? 좀 더 고도로 들어가 봅시다. 그러면 자, 31번 문장 보세요. 경찰청장은 결산 보고서를 기재부 장관에 제출하는데 기재부 장관에게 결산 보고서를 제출하는 거는 아마 2월 말쯤에서 보고를 제출하면은 기재부가 요렇게 감사원에 넘기는 날짜는 언제일까? 적어놔야죠. 4월 10일. 알겠죠? 기재부가 다 모아서 감사원에 넘기는 게 4월 10일이야. 요 4월 10일이 빠져있죠. 기재부 장관이 감사원의 검사, 여기에 4월 10일이라고. 그러면 그걸 거쳐서 이 결산 보고서를 냈는데 여기에 감사원을 검사 여기에 4월 10일이 들어가면은 감사원에서는 뭐 한다? 5월 20일까지 기재부로 주는 거예요. 거기다 감사원 밑에다 5월 20일이라고 적어놓으세요. 그러면 이해되죠? 요 기재부에서 감사원으로 주는 게 4월 10일이고 감사원에서는 5월 20일까지 거의 한 달 동안 감사해가지고 다시 기획재정부로 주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국가결산 보고서가 나온 거죠. 요 보고서가 이제 어디 5월 31일까지 국회로 쏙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 안에 4월 10일, 5월 20일, 5월 31일이 숨어 있는 거예요. 요런 프로세스들은 확실히 봐두시면은 더 이상 장난칠 거 없어. 날짜만 정확하게 봐놓으시고 어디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만 보면은 끝나. 그렇죠? 네, 그러면 결산, 예산 됐습니다. 자, 32번 가볼까요? 32번. 자, 경찰청장은 예산 요구서에 따라서 예산안을 편성하여 국무회의 심의와 대통령 승인을 얻은 후 회계연도 개시 90일 전까지인데, 자, 하나씩 보면 순경 2차 문제였지만 경찰청장이 예산 요구서에 따라 경찰 예산 요구서에 예산안을 편성하여 국무회의 심의, 요 예산 요구서에 따라서 요 예산안을 편성하는 거, 이게 며칠일까? 이게 1월 31일, 3월 31일, 5월 31일, 바로 5월 31일입니다. 중기사업계획서가 1월 31일, 그리고 거기에 따른 예산 지침이 3월 31일, 예산 요구서가 5월 30일, 이거야. 5월 31일이 숨어 있는 거야, 여기는. 알겠죠? 여기에 따라서 5월 31일까지 딱 해가지고 그 다음에 편성해서 국무회의 심의, 대통령 승인, 이건 똑같이 갖추는 거고, 얻은 회계연도 90일 전까지 국회에 제출한다. 요 날짜 90일이 아니라 며칠이라고? 120일. 아까 했던 날짜 요겁니다. 여기에다가 이것만 알면 끝이에요. 더 이상 복잡하지 않으니까 힘들어하지 마시고. 자, 보세요. 다시 1월 31일까지 중기계획서를 제출하고 3월 31일까지 기획재정부가 지침을 내려주고 그럼 5월 31일까지 예산 요구서, 여기 예산 요구서 나와. 예산 요구서를 짜가지고 요거를 쫙 기재부로 보여주면 기획재정부가 전체 대한민국 예산을 쫙 해가지고 요걸 모아가지고 이제 어디로 간다? 모아가지고 이제 국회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걸 국회로 쫙 넘기는 기간이 회계연도 개시 120일 전. 그러면 국회 들어오면 이제 요걸 30일 전까지, 왜냐면 다음 연도 1월 1일 시작 전까지 요때까지 의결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국회 시간이야. 이전까지가 행정부 시간이고. 그게 여기 싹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120일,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 90일이란 장난을 출제원이 왜 쳤을까? 왜 이거 지금 승격 문제인데 90일을 뜬금없이 집어넣은 게 아닙니다. 뭐 때문에? 앞에 이야기했잖아요, 이거는. 그렇죠. 헌법상에는 뭐 한다고? 회계연도 개시 90일 전까지 편성하라라고 돼 있단 말이야. 그거 장난친 거야. 이 출제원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 국가재정법 근거로 할까? 헌법 근거로 할까? 어디로 갈까 하다가 살짝 던져놓은 거죠. 만약 이 앞에 수식어로 헌법, 여기 보세요. 30번 그대로 보세요. 경찰청장은 예산 요구서에 따라 예산을 편성하여 국무회의 심의와 대통령 승인을 얻은 후 헌법에 의해 회계연도 개시 90일 전까지 국회에 제출한다. 이런 맞아 틀려? 이거 맞는 게 되는 거야. <laughs> 알겠죠? 그 헌법을 빼고 그냥 90일 전까지 하면 틀린 겁니다. 왜? 요거는 요 흰색 적어놓은 요거는 뭐였죠? 국가재정법 기준이기 때문에. 요 정도 꼼수가 답니다. 그러니까 헌법이냐 국가재정법 이걸 구별하고 계시라고. 출제는 이미 알고 있는데 안 냈을 뿐입니다, 지금. 알겠죠? 요 정도 꼼수를 딱 주목하고 계세요. 자, 됐군요. 그 다음 33번 가보죠. 각 중앙관서장은 매년 1월 31일까지 경찰청장은 각 중앙관서장 맞나요? 네, 맞죠. 그럼 우리 경찰은 경찰청이에요. 30일까지 해당 회계연도부터 5회계연도 이상의 기간 동안의 신규 사업 및 그리고 기재부 장관이 정하는 주요 사업 계획에 대한 중기사업 계획서를 기재부 장관이 제출한다. 맞습니까? 네. 별 문제 없죠. 요거 1월 30일까지. 1월 31일은 핵심이 항상 중기사업 계획서야. 여기는 중기가 뭐냐면 5년 이상 되는 겁니다. 중기사업계획서는 그냥 5, 계획서는 1월 31일 이렇게 나누시고 예산 요구서는 언제? 요구서는 5월 31일. 3월 30일은 기재부가 내린 예산 지침, 가이드라인, 예산 지침 3월 30일. 이렇게 단어라도 정 안 되면 단어라도 딱 연결해 놓으세요. 중기사업계획서를 5월 30일 제출한다. 없습니다. 그런 거. 예산 요구서를 1월 31일까지 없습니다. 알았죠? 요렇게 딱딱 핵심어 위주로라도 딱 세팅을 딱 해놓으세요. 도저히 복잡하면 요것만이라도 외워두십시오. 그러면 예산 흘러가는 데서 헷갈릴 건 없습니다.
자, 됐고 그럼 34번 가보죠. 34번. 자, 경찰청장은 예산이 정한 각 기관 간 또는 각 장관 항 간에 상호 이용할 수 있는 것이 원칙이다. 이거는 단편적으로 좀 알아둘 필요가 있는 건데 이건 좀 어려운 용어를 써놨죠. 자, 다시 예산을 우리가 짤 때 마구잡이로 짜는 게 아니라 정부가 이렇게 하라고 해놓은 룰들이 있습니다. 그 룰이 어떻게 되냐면 크게 본다면 장, 하나의 챕터야, 챕터. 장이 있고 요보다 좀 작은 거 두 번째 장, 절 단위가 관이라 부릅니다. 항, 세항, 목. 사실 이 외에도 세항, 세세항, 세세목까지 세부 단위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짜여집니다. 그래서 혹시 정부 문서 보시면 예산 보면 어떻게 되냐면 넘버링이 넘버 1 돼가지고 점 1하고 1-.1, 1-.1-A, 1- 다시 다시 점 1 이런 식으로 넘버링 쭉 돼서 목차가 짜여져요. 이게 형식이 정해져 있는 거야. 그래서 요 단원들인데, 그래서 여기서 장관항 요 세 개가 단위가 크기 때문에 여기를 뭐냐면 이들 사이에서 왔다 갔다 바꿀 때는 반드시 국회의 의결을 얻어야만 됩니다. 국회 의결을 얻지 않고 이럴 걸 정부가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A 장에서 뭐 B장, 뭐 A 장에서 B관 이렇게 움직일 때 여기를 우리가 움직이는 걸 이용이라는 말을 써줍니다. 이용. 요 단위를 우리가 전부 다 입법 과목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장관항이라고 불려지는 요 입법 과목을 움직일 때는 반드시 국회 의결을 얻어야 되고 요렇게 움직이는 걸 두 글자로 이용이라는 글자를 씁니다. 이용. 그 다음 옆에 여기에 들어와 있는 세항, 그러니까 이용 말고 나머지 단원들을 요걸 움직일 때는 국회 의결 필요 없고 행정부가 알아서 쓰라 이거야. 알겠죠? 예를 들면 뭐 부식비로 뭐 10억이 필요한데 요 부식비에서 돈이 남았네? 그럼 이걸 피복비로 옷 제복 구입비로 바꿀까? 그건 알아서 하라 이겁니다. 알겠죠? 이런 식으로 줄 수 있는 거. 여기 국회 의결 필요 없습니다. 요걸 뭐라고 그러냐? 행정과목이라고 불러주는데, 과목이 우리 교과할 때 그 과목이 아니라 세금 부과하는 그 단위다라는 말입니다. 요렇게 행정과목 단위로 움직이는 걸 뭐라고 그러냐? 전용이라는 말을 씁니다. 전용. 요 개념만 확실히 구분합니다. 이용, 전용. 이용은 국회 의결을 얻어야 되고 전용은 행정부가 알아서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구별만 딱 하고 있어요. 이용, 전용. 그러면 요 문장을 가보면, 자, 경찰청장은 예산이 정한 각 기관 간 또는 장관항 나왔지? 상호 이용할 수 있다. 이건 국회 의결 얻으라고 함부로 움직이지 말라고. 알겠죠? 경찰청장은 국회 의결을 얻으면 됩니다. 틀렸죠? 이것은 이용할 수 없습니다. 전용이라면 어때? 전용이라면 세 항목 사이에서는 움직일 수 있는 거야. 그건 경찰청장이 알아서 하라고, 재량으로. 이용 전용 개념을 단위만 딱 구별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35번 오셔서 기재부 장관은 각 중앙관서 장이 수행하는 물품 관리에 관한 업무를 총괄 조정한다. 아니요. 자, 핵심이 물품이야. 물품 관리에 대한 걸 총괄 조정하는 것은 누구냐면 바로 조달청장이 합니다. 이거 그냥 팩트로 알아두면 돼. 우리나라 전체 예산을 쥐고 있는 사람이 누구라고 했죠? 기재부, 기획재정부 장관. 여기서는 뭘 하냐? 예산에 대한 어떤 정책이라든가 앞으로 예산을 어떻게 할 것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진짜 큰 그림을 그리는 부서가 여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뭘 묻고 있냐? 이 중앙관서장에는 물품, 물건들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것들, 이런 걸 하기 위해서 누가 만들어놨느냐? 요 기재부 아래에 청이 있는데 여기에 국세청도 있고 또 조달청도 있고 관세청도 있고, 이 기재부는 청이 굉장히 많습니다. 공용조직입니다. 요게 조달 업무에 대해서는 네가 별도로 해라라고 조달청을 만들어놨습니다. 우리나라가. 알겠죠? 그래서 이 단위가 예산 전체 국가 정책이라고 한다면 기재부 해야 되지만 조달청은 물품들에 대해서 정부 물품, 뭐 정부 이렇게 붙어있는 물품들 관리를 총괄하라고. 국세청에다가 물품 총괄하라고 하면 말이 되겠습니까? 국세청 뭐 세금 총괄하라고. 알겠죠? 관세청은 해외에서 물건 들어오고 나가는 것들을 관세청이 총괄하라고. 정부 전체 물건들 뭐 분필이 오고 나오고 A4가 나오고 이건 전부 다 조달청에서 총괄하라고. 총괄 단위가 달라. 물품에 관한 건 조달청이 하는 겁니다. 그러면 조달청이 하는데 우리 경찰은 어떻게 되냐? 경찰청은 같은 청이죠. 하위에 있진 않지만, 그럼 경찰청에서는 뭘 하냐면 이 물품관리 총괄을 맡아가지고 요걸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역할이 바로 경찰청의 역할이야. 여기가 관리기관이야. 물품관리기관. 물품관리기관이 경찰청입니다. 전체 물품에 대한 총괄은 조달청이 하는 거고, 전체 예산은 기재부가 하는 거고. 그렇죠? 그럼 경찰청장님이 이걸 하게 되는데 이걸 다 할 수 있을까? 바쁘겠죠? 경찰청장이 그렇게 한가한 사람입니까? 아니죠. 알겠죠? 굉장히 바빠요. 그러면 뭘 한다? 요 기능을 다시 경찰청장이지만 기능을 그 밑에 있는 바로 경무관, 그러니까 경무과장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요 경무과장에게 요 물품 관리 업무에 대해서 뭐 한다? 물품을 네가 알아서 제대로 좀 관리하고, 원래는 청장이 책임지지만 네가 하세요 해서 물품 관리관, 관이란 말은 요 한 사람 너 이렇게 탁 특정해서 경무과장에게 네가 물품관리관 해라고 딱 정해놨습니다. 요 경무과장이에요. 경무과장. 요런 구조를 짜놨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세요. 정리하자면 물품 관리하는 기관은 경찰 업무는 경찰청이고 총괄하는 건 조달청이고 예산은 기재부가고, 그럼 경찰청 안에서 실질적으로 그 물건을 움직이고 사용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은 뭐다? 물품관리관인 경무과장 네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무과장도 또 뭐 자기가 다 경찰 물품이 얼마나 많은데, 알겠죠? 너무 힘드니까 이걸 좀 나누어서 할 수 있도록 분임 물품관리관을 또 쪼개놓는 겁니다. 그런 구조를 짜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그 레벨에 따른 직책 부여인데 그걸 복잡하게 보지 마시고 요 정도만 딱 파악하고 계시면 다 돼. 그래서 이 지문도 잘 보세요. 간단하잖아. 기재부 장관은 각 중앙관서장이 수행하는 물품 업무는 누가 한다고? 조달청. 조달청. 알겠죠? 그럼 경찰청장 뭐 하는데? 그냥 물품 관리기관. 관리기관. 알았죠? 네, 관리기관. 그럼 만약 경찰청장은 물품 관리관이다 하면 어때? 경찰청장님 기분 나쁘겠죠? 감히 내가 치안 총감이 돼 어디 레벨을 그렇게 낮춰가지고 나보고. <laughs> 알겠죠? 네, 레벨을 계급에 따라서 딱 나누는 겁니다. 역할들을 이렇게 구분한 겁니다. 끝났습니다. 자, 됐군요. 됐습니다. 자, 일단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나머지 탄약고하고 쭉 남아있는데 이건 또 다음 특강 2탄이 또 이어지니까 이 자료 그대로 다음 특강에서 계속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지금 뭐 완벽하게 다 한다라는 개념이 아니지만 중요한 사항들 위주로 해서 이렇게 OX를 어떻게 정리해 가는지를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 경찰학 정리가 끝나고 요게 끝나면은 다음에 해야 될 작업이 뭐냐면 이제 이런 정리 끝나면 이제 진짜 암기를 위해서 핵심 요약집을 잡고 암기하면 됩니다. 암기도 외울 거면 외우면 됩니다. 무조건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알겠죠? 그건 다음 다음 클에서도 이루어질 테니까. 자, 이런 사항들은 전부 다 네이버 카페 팩트 경찰학의 자료들 혹시 동학생 못 받으신 분들은 여기에 올려뒀으니까 참고로 하도록 하시고, 그리고 OX 같은 것들은 이제 우리가 진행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카카오방 같은 걸 토대로 해가지고 오픈해서 매일매일 지문들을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아 요렇게 했구나 하고 연습, 예를 들어 뭐 LIBS는 어땠고 PBS 어떻고 하는 걸 이제 지문 훈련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이 틈틈이 내서 작업을 이어가시면은 경찰학이 빨리 확 잡힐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잡다하게 방만하게 마구잡이로 하지 마시고 제대로 전공화된 체계를 갖고 그 속에서 정확하게 보시면 됩니다. 그걸 가이드 해드리는 게 팩트 경찰학이니까. 알았죠? 네, 반드시 경찰학이 내년 시험, 이제 2023년 시험에서 특강 들으신 여러분 동학생 포함해서 전력 과목으로 경찰학 때문에 합격해야 됩니다. 경찰학 때문에 떨어지지 말고 그날을 위해서 특강은 계속 이어질 테니까 다음 주 특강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 그대로 가져오십시오. 시간이 조금 뭐 열심히 설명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뭐 부실하게 농담한 건 아니고 열심히 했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다음에 또 이어갈 겁니다. 네, 자, 건강하게 그럼 다음 특강 때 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